구독, 좋아요. 음, 맛있다. 날 따라와, follow me. 어, 승리 댄스 emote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가자! 일렬로 서. 이거지. 그 한별 한별님 화장실 갔으니까 오면 가자. 한별님 왔어요?
네.
<laughs> 왜 이렇게 조용히 해 이게?
호- 혼난 거 아니야?
엄마랑 엄마랑 다 일어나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아, 너무 귀여워.
아,
몰컴은 아니죠, 한별님?
몰컴은 아니에요.
<laughs> 아니, 이거 컨셉 아니에요?
쌤 아니에요.
아, 오케이요, 알겠어요. 저 이 정도면 몰컴 아니냐고 근데.
그니까.
그 부모님이 좀 엄하시구나.
아버지가 좀 많이 엄하십니다.
내, 내 건물 옥상에 있다 나.
있어, 있어, 있어. 샷건인데?
엎드렸어?
내가?
여기 여기 일평집 뒤에도 있다.
아, 엎드렸어, 엎드렸어.
일 번 기절, 일 번 기절.
형, 형, 쬐다. 하나? 한 대.
어?
어 뭐야, 여기 기절 아니었네?
어디 어디?
야,
아, 오케이 오케이. 라스트다.
기절이라는 줄.
아, 기절해 기절. 하나 하나 기절해 있어. 하나 더 있나 하나 더 있나봐.
형, 떨어졌다.
까까까.
나이스.
아이언 사이트로 다 죽여버렸죠? 어, 미쳤는데? 가만 안 두지.
저 에이알 데킹 남아요.
에이알 데킹 남는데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에이알 데킹 되게 조심스럽게 남네요. 예.
<laughs>
<laughs> 에이알 데킹 남는데요. 에이알 데킹 남아요. 저렇게 말해주는 것도 얼마나 고마워 근데. 나는 되게 조용한 친구인 줄 알았잖아. 근데 강제로 조용한 거였어. <laughs> 사회가 저렇게 만들었다. 지금 이, 이분 그 사운드 이백 퍼센트로 키워놨어.
오케이, 오케이.
들으려고. 어, 컨텐츠 해주시네. 어, 에이에스엠알도 해주시고.
그러니까 ASMR 배그 확인.
<laughs> 좋네. 이렇게 시끄러운 게임이 없거든요, 사실 여기. 어. 미니 좋지. <clears throat>
아, 어우.
데키 저 필요, 저 필요 없어, 필요 없음. 괜찮, 괜찮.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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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지금 더, 저, 더 중요한 게 있어가지고.
삼 배 필요, 삼 배 필요하신 분?
더, 더 중요한 게 여기 있는데 무슨 어그 쓰실 분. 여기 어그 있다, 어그. 아, 어그 안 써? 아, 원래 어그 안 씀. 어그보다 베릴 아니겠냐, 근데? 솔직히 갓지키?
어그보다는 베릴이긴 해.
어, 어그보단 베릴이지. 진짜 인성이라니. 내가 먼저 봐서 내가 가서 빨리 먹는 게 뭐가 잘못이야? 그럼 저거 삼렙 가방이랑 삼십백이랑 삼백조끼랑 다 나눠 가져야 돼, 이 개새끼야? 아니, 보급 떨어졌는데 그러면 보급 떨어졌다! 이러고 막 동네방네 소문 내면서 굳이 먹을 필요 없잖아, 그지? 갑자기 그냥 소리가 나서 하늘을 쳐다봤는데 있던 거야. 근데 진짜 방금 우연, 우연의 일치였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시, 우리 시차, 시차 왔으니까 한별님한테 내 삼, 삼렙 뚝배기랑 다 몰아준다. 일로 와요, 일로 와요.
그거 안 봐도 돼요.
아, 일로 와, 빨리 와요.
아이, 괜찮아요.
아, 빨리 와요, 빨리, 빨리.
아야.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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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나 버린다, 안 써, 안 써. 그럼 나 이거 안 써. 다 버린다. 자, 빨리, 다, 다, 다 먹어, 다 먹어, 이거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여기 삼백삼십 언덕 위에 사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삼백삼십?
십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 혹시 그 발성 박진영한테 배웠어요? <laughs> 공기 구십에 소리 십인데?
그니까.
이 정도면 솔직히 그냥 공기 소리로 말하는 게 아닐까. 어. 삼백삼십의 사람이에요. 저기 애니 방향, 애니 방향에도 사람 있어요.
오케이. 애니 방향 확인.
우리 들어가야 돼. 우리 들어가야 돼요. 일 번, 일 번 핑으로 가자. 일 번 핑으로 가야 돼요. 일 번 핑.
오케이, 오케이.
빨리 지금 가야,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저기 지금 오른쪽 꼭대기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열네 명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어, 여기 일 번 핑, 일 번 핑에 두 명.
어, 어, 오케이.
일 번 두 명, 두 명 들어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저기 꼭대기, 여기 일 번 핑에 두 명.
어, 확인, 확인.
확인, 확인.
쏘, 쏠, 쏠게요.
아, 아니, 안 돼, 쏘면 안 돼, 쏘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담벼락 각 나오면 바로 쏴도 돼요.
나가버렸어.
죽여버려요, 죽여버려. 아, 담벼락 확인. 담벼락 확인.
두 명, 두 명.
저 죽일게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스르륵이다, 스르륵. 개꿀, 개꿀. 들어가자, 들어가자, 안으로. 지금 일 번 핑, 일 번 핑, 일 번 핑.
오케이.
올라와요, 올라와요.
뒤에 아팁 있었어요.
일 번 핑, 일 번 핑. 일 번 핑이 저기 있어요.
내려온다, 내려온다.
우리 자리 졸라 좋아. 다 막아야 돼, 다 막아야 돼. 나 이거 왼쪽으로 돌아볼게.
오, 오, 윈체스터 조심.
아파요.
오케이, 오케이.
살려줘.
야, 여기 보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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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급. 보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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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급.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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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보급 또 먹게, 보급 또 먹게.
아, 번지마, 포기, 번지마, 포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자, 그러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애들 안 보여요.
나도 안 보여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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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방공호, 방공호.
오른쪽으로 하나 간다.
내 앞에, 내 앞에. 둘, 내 앞에 둘.
아, 뒤에서. 여기,
가가가가가. 여기 끝, 여기 끝.
여기, 여기, 여기.
오른쪽 아까 일 번 핑 조심. 아, 아. 나 피좀, 피좀. 세 명 남았어요, 세 명.
여기 세 명이 끝이야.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나 파밍 좀. 존나 맛있어, 존나 맛있어. 존나 맛있어.
이렇게 세 명, 이렇게 세 명. 담벼락 둘, 담벼락 하나 붙었고, 하나는 저 마을 안에 담벼락 둘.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급할 거 없어, 급할, 급할 거 없어, 급할. 내가 왼쪽으로 벌려줄게. 내가 오른쪽으로 더 벌려줄게.
앞에 붙었어요.
아, 확인, 확인. 컨테이너. 컨테이너 기절, 컨테이너 기절.
어, 뒤, 뒤질 것 같아요.
그냥 밖에서 뛰어온다.
오케이, 오케이. 봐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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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앞에서 막아, 앞에서 막아. 두명 남았어, 둘.
살 거라, 하나 더, 살 거라, 하나 더.
오케이, 빨간 건, 빨간. 빨간 확인.
하나 기절, 하나 기절. Last, last. Last, last.
나 푸시, 나 푸시. 나 비치 푸시맨. 비치 푸시맨.
어디네, 어디네.
여기 빨간, 빨간, 빨간.
오케이, 오케이.
아! 얘 뒤졌어, 얘 뒤졌어, 얘 뒤졌어. 얘 뒤졌어, 뒤졌어. 죽었어, 죽었어. 컷. 컷. 지지.
유아.
유아. 이거 유튜브 올릴게요. 유아.
아, 존나 웃기네. 아. Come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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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